안녕하세요. 오늘은 10살 남편이랑 깜짝 결혼한 한예슬 씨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녀는 결혼 소식만큼이나 놀라운 부동산 재테크 실력으로도 주목받고 있는데요. 36억 원의 시세 차익부터 화려한 flex 일상까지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녀의 성공 스토리와 일상 모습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한예슬의 첫 부동산 투자 2011년 미국 LA 부동산. 한예슬 씨의 부동산 투자는 2011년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녀는 본가가 있는 미국 LA의 코리아타운에 33억 원대의 3층짜리 건물을 매입하며 첫 부동산 성공을 거두었죠. 핵심 상권에 위치한 이 건물은 지금까지도 그 가치가 크게 오르고 있을 텐데요. 역시 한예슬 씨는 첫 투자부터 안목이 남달랐습니다. 성수동 갤러리아 포레 매입 2017년. 2017년에는 성수동의 고급 아파트 갤러리아 포레를 44억 원에 매입했죠. 이곳은 서울숲과 한강을 동시에 조망할 수 있어 자산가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많습니다. 지난해 8월 241제곱미터 물건이 100억 원에 거래되었으니 한예슬 씨의 자산 가치는 훨씬 더 상승했겠죠. 반포동 고급 빌라 매입 2016년. 2016년 한예슬 씨는 서울 서초구 반포동에 고급 빌라를 분양받았는데요. 당시 분양가는 30억 원 초반이었지만 현재 이 빌라는 40억 원 이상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한예슬 씨는 이곳을 통해서도 큰 성공을 거두며 부동산 투자에서의 감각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삼성동 미켈란 147 매입. 또 한예슬 씨는 삼성동의 주상복합 아파트 미켈란 147도 매입했습니다. 2021년 기준 16억 5천만 원에 거래된 아파트였죠. 미켈란 147 역시 시세가 꾸준히 상승하는 명품 아파트로 손꼽히죠. 역시나 이곳을 통해서도 한예슬 씨는 훌륭한 투자를 성공시켰습니다. 논현동 꼬마 빌딩 매각 2021년. 그리고 가장 최근인 2021년 한예슬 씨는 서울 강남구 논현동에 있는 빌딩을 70억 원에 매각하며 36억 원의 시세 차익을 기록했습니다. 2018년에 34억 2천만 원에 매입했을 때 대출 20억 원을 활용한 투자였는데 꼬마 빌딩 열풍과 함께 빌딩 가치는 급격히 상승했죠. 처음에는 상권 확장에 한계가 있다는 지적도 많았지만 한예슬 씨의 투자 전략은 성공을 거두며 또 한 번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녀의 안목은 정말 대단합니다. 한예슬의 럭셔리 flex life. 한예슬 씨는 부동산 재테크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어마어마한 flex를 자랑합니다. 집에는 1,000만 원이 넘는 작품들이 걸려있고 드레스룸만 3개의 운동방과 럭셔리 침실까지 정말 모든 게 완벽한 그녀의 일상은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사고 있죠. 한예슬의 연예계 활동과 수익. 한예슬 씨는 연예계에서도 성공한 배우로 논스톱, 환상의 커플, 미녀의 탄생 등의 드라마에서 주연으로 활약했죠. 그 당시 출연료는 회당 3천만 원이었고 CF 출연료는 무려 490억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 정도 수익이면 정말 연예인 걱정은 할 필요가 없겠네요. CF만으로도 이 정도라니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처럼 한예슬 씨는 연예계에서 쌓은 엄청난 수익을 바탕으로 부동산 투자까지 성공적으로 이끌며 지금의 자산을 축적했습니다. 미국부터 서울 강남, 성수동, 삼성동까지 그녀의 투자 성공담은 그야말로 완벽하죠. 그리고 이제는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한 한예슬 씨. 앞으로도 그녀의 활약과 결혼 소식, 그리고 더 많은 flex를 기대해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